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샬롬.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에스겔 십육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명성이 이방인 중에 퍼졌으면 네가 내게 입힌 영화로 네 화려함이 온전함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 화려함을 입고 영광을 입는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으로 가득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어, 결혼식장에서 주례가 신랑에게 물었어요. 신랑은 신부를 죽을 때까지 사랑하겠습니까? 그런데 신랑이 아니요 라고 하는 거예요. 아, 예, 하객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아니요라니, 제정신이야? 라고 <laughs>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또다시 주례가 당황하면서 신랑이 물었어요. 신랑은 신부를 죽을 때까지 사랑하겠습니까? 아니요! 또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신랑이 말하는 겁니다. 저는 죽을 때까지가 아니라 죽어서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아유, 완전히 당황함을 주는 신랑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랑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사랑도 어, 식어가는 것을 때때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다 같이 살다가 이제 다정했던 아내도 잔소리가 늘어가기 시작합니다. 아, 여자는 말로 쌓인 것을 풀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어요. 아, 그런데 말입니다. 남자에게 여자의 잔소리는 마치 회원가입 시 하게 되는 약관과 같다라는 거예요. 네. 너무 길기 때문에 하나도 못 알아듣고 그리고 읽지도 않게 되지만 결국 다 동의하고 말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후회하게 된다는 거예요. 약관을 다 못 읽어서 <laughs> 나중에 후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네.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행복은 바로 사랑에 있다라는 것이죠. 행복은 가장 가까운 사람을 사랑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랑하는 법을 잘 배우지 않아요. 우리가 직장생활은 뭐 이십 년, 삼십 년 그 정도 하게 되는데 사랑하는 사람은 칠십 년, 팔십 년까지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을 제대로 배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의 기술을 배워야 합니다. 기쁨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진정한 기쁨은 바로 사랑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쁨을 갈망하면서도 이 사랑의 기술을 배우는데 매우 인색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터득해야 할 사랑의 기술 중에 하나는 바로 가까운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며 살 수 있는가입니다.
우리를 위대하게 만드는 사람도 가까이 있는 사람이고 우리를 쓰러뜨리는 사람도 가까이 있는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랑하며 살 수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죠. 누구보다 사랑하는 사람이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가까운 사람들 때문에 상처를 받게 돼요. 부부의 관계, 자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교우들과의 관계, 누구보다도 사랑해야 할 사람인데 우리는 가까이 있다고 함부로 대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보다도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우리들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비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비결이 바로 기쁨의 비결이고 행복의 비결이에요. 또한 가정생활과 교회생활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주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 있다는 것을 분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장애물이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사랑을 시작할 때 아, 굉장히 기분이 행복하게 되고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열정으로 그를 사랑하게 되죠. 그런데 그 사람을 얻고 나서는 그토록 힘들게 얻은 사람과의 사랑이 급속도로 식어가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토록 사랑했던 님이 언제부터 남이 되고 원수가 되어지는 것일까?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어른들 중에는 남편을 왼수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저희 교회 중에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 있는데, 어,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왼수와 원수의 차이가 무엇일까? 원수는 가까이 살지 않아도 되는데 왼수는 가까이 살아야 되는 게 왼수예요. <laughs> 그래서 남편을 왼수라고 부른대요. 네. 저희 교회 중에 한 명도 없어요. 네. 왜 사랑하는 님이 왼수처럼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습관 속에서 사랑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는 그 사람을 인격이 아니라 소유로 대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인간은 두 가지 양식이 있는데 하나는 존재 양식이고 소유 양식이에요. 그런데 소유 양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사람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얻고 나서는 그 사람을 향해서 더 이상 그 사랑에 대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는 사랑의 목표가 아니라 소유가 목표였기 때문이에요. 자기도 자신도 몰랐어요. 하지만 그렇게 어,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사랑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전 존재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가진 어떤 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참 인격, 모든 가진 것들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사랑하고 있지 않고 우리가 존재하는 것 그 자체로 사랑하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잘못된 사랑의 신화를 믿는 것이 장애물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어렸을 때, 때부터 읽었던 동화가 신데렐라가 있고 미녀와 야수가 있고 백설공주 그런 동화가 있는데요. 아, 대부분의 동화가 어떻게 끝납니까? 네, 그 후에 행복하게 살았더라 라고 끝나게 돼요. 그런데 이 문장에 대해서 조슈아 리브만이 말합니다. 이 그 후에 행복하게 살았다는 문장은 문학 중에 가장 비극적인 문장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짓이기 때문에 비극이다. 그리고 가능하지 않은 것을 기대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것은 신화에 불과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잘못된 신화를 버려야 합니다. 네, 결혼을 했다고 좋은 만남을 가졌다고 행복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행복은 우리가 같이 가꾸어야 하는 정원과 같은 것이에요. 방치하면 막 들풀이 자라고 벌레가 와서 먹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 가꾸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사랑을 잘 가꿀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는 친밀해지기보다는 익숙해지는 것에 우리가 따르는 것이 바로 사랑의 장애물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목표는 친밀함에 있지 익숙함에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는 익숙하기 때문에, 예, 우리는 이 익숙한 것을 소홀히 여깁니다. 함부로 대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사랑을 하지 못하는 거죠. 친밀함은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고 그 관계가 깊어지는 거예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의 아픔과 상처와 단점까지도 끌어안으면서 깊은 사랑 가운데 성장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친밀함으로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익숙함이 아니라 친밀함으로 사랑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네 번째는 상대방에 대한 기대와 조급함이 장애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사람을 만나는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만나는 것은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사랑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사랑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여러분, 우리가 변화가 목적이 된다면 그 사람에게서 단점이나 약점을 찾게 돼서 상처주기가 쉽게 됩니다. 사람은 우리가 변화시키기에 몸부림친다고 변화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사랑할 때 그 사람에게 변화가 시작이 되는 것이죠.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오래 참는 것입니다. 왜 싸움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조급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더욱 사랑함으로 아름답게 변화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런 장애물이 있어요. 여러분, 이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는 가까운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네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네. 바울은 오늘 말씀 속에 생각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칠 절 보면 어, 사랑, 생각에 대해서 반복하면서 표현하고 있어요. 사람은 올바른 생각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거예요. 생각에 따라 즐거워할 수도 있고 그리고 괴로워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무엇이든지 긍정적으로 권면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보는 시각에 따라 결정이 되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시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나이아가라 폭포는 미국과 캐나다에 홍수를 일으키고 농업을 못하게 망가뜨리는 그런 아, 재해를 일으키는 요소였어요. 그러던 중에 이 나이아가라 폭포의 막강한 파괴력을 인간에게 이롭게 쓸 수 있다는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생각에 바뀌게 되었다는 것이죠. 바로 전기를 공급하는 댐을 건설해서 인간들에게 이로움을 줄 수 있는 길을 만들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의 폭포의 부정적인 힘과 긍정적인 힘이 같이 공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긍정의 힘을 가질 때 우리에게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에드먼드 스펜서가 말합니다. 인생은 조각하기 위한 돌이다. 여기에 신의 모습을 조각하는 것도 악마의 모습을 조각하는 것도 각자의 자유다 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만나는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모습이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만날 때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이 한번 고백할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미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빛납니다. 할렐루야. 네. 바울은 그렇다면 빌립보 교인들을 어떻게 바라보았을까요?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교인들을 복음으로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칠 절에 보면 너희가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교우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안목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죄 있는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죄를 지었어요. 그런데 그의 허물을 용서해주고 그리고 그에게 직장도 주고 집도 허락해주는 그것이 은혜예요. 이것이 바로 죄 있는 자인데 값없이 받게 된 것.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우리는 다 누구나 실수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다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죄는 나중에 다 판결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독생자 아들 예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용서받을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구원을 받게 했고 사탄의 저주받은 노예와 같은 자녀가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로 삼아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안목으로 그리고 은혜의 안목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사람들의 좋은 점을 찾아서 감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바울은 삼 절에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만나는 사람에게 좋은 점을 발견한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는 좋은 점. 근데 그 사람에게 흠이 보이고 어떤 부족한 점이 보이고 그런 사람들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행복하게 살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좋은 점, 빛나는 점, 그 속에 있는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시커먼 그런 석탄에 보면 그 광석이 그렇게 석탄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거기에서 빛나는 다이아몬드를 발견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처럼 우리는 흠이 많을 수 있어요. 광산처럼 흠이 많을 수 있어요. 시커멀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 다이아몬드를 발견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고 보화를 얻게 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같이 함께 있는 사람들은 보화 같은 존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함께 있는 사람에게 정말 그 속에 있는 정금을 발견하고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래서 옆 사람에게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나누어 보실까요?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다른 그 사람에게서 좋은 점을 발견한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좋은 점을 발견하고 말해주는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세 번째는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하고 성장하기까지 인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육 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확신했어요. 빌립보 교인들 안에서 하나님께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다고 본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시작하셨다라고 확신한 겁니다. 바울은 그들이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하고 끝없는 기대를 가지고 바라보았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바울이 빌립보 교인을 향한 확신의 근거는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고 바로 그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람을 바라볼 때 아직 그 사람을 분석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에게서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그 기대 속에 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결코 그 사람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런데 어떻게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오늘 바울은 팔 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로 주님의 심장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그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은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바로 성령님을 통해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오 절은 말합니다. 소망이 부끄럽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이게 진실일까요? 시간이 지나면 변하게 돼요. 사랑이 식어져요. 우리가 완벽하게 사랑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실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아버지 학교를 우리 남신, 남신도들이 했었는데, 아버지 학교에서 우리가 내 아내와 자녀를 사랑하고 할 수 있는 비결은 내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만이 그 사랑이 완벽해지고, 그리고 내 아내와 자녀를 위해 기도해주는 그 기도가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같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네 번째로 허물을 덮어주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까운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한 사람은 그 사랑의 감정이 계속해서 샘솟듯이 나오기 때문에 그 사랑을 유지해갈 수 있고 그의 허물과 단점까지도 감싸 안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그의 가능성을 보면서 그렇게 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서 희망을 가지고 기도하니까 빌립보 교인들이 정말 놀랍게 성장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그에게 소망을 주고 희망을 줄 수 있는 것은 희망과 소망을 품고 기도해 줄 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소망 가운데 바라보십시오. 희망 가운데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가 그렇게 놀랍게 성장하고 변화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가까운 사람들을 미워하며 살기에 인생은 너무 짧습니다. 벌써 우리 인생이 이 나이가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모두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사람이에요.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이 보내주신 사람들을 기뻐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행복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못하는 책임을 물으신다는 겁니다. 나의 힘으로 사랑할 수 없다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며 사랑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마음만 바꾸면 모든 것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자신에게 소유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갈망하고 그리워하는 사람입니다. 항상 바라보는 얼굴 속에서 늘 새로운 변화를 보고 그 새로운 발견 속에서 기쁨을 여길 줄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가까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그토록 살리고자 하셨던 주님의 생명과 맞바꾸신 그 사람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이 세상도 품고 열방을 품는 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이 우리 속에 샘이 되어 넘쳐 흘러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제가 가사를 불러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 우리 서로를 축복하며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 낮에 해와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 너의 환난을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 너의 우편에 너의 우편에 그늘 낮에 해와 낮에 해와 밤에 달 너를 해치 못하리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하나님은 너를 지키 너의 환난을 너의 환난을 면케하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구원하시기에 자신의 몸을 주신 주님, 이 시간 나와 함께하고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를 진정으로 하나님의 주님의 심장으로 그를 사랑하여 아버지 그를 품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기쁨이 샘솟고 행복한 가득, 행복이 가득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내 속에서 사랑의 영으로 역사해 달라고 주여 크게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